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모주식 마사지맨 공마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9월달 공모주 청약 일정을 한번 봐볼게요. 한눈에 봐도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8월달은 공모주 암흑기였는데 9월달에 8월달에 하지 않았던 종목까지 싹 몰려가지고 9월달 아주 풍성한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걸로는 16종목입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 더 추가될 수도 있겠죠. 그 중에 스펙이 한 7개 정도 되고요. 스펙 제외해도 9종목, 상당히 많다. 그중 가능성 보이는 종목은 한 4개 정도 되고요. 이거 4개 정도 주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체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간단히 업종하고 순수익, 그 기업들이 벌어들인 순수익, 그 다음에 PER 이 정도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disclaimer입니다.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 아니니까요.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고, 9월 3주차부터 이제 보시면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 이 기업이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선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넥스트에서 이전 상장하는 종목입니다. 넥스트에서 이전 상장하는 종목은 어느 정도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선바이오보다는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가 더 나을 것 같다. 삼성 계좌 없으신 분은 미리 만들어 놓으시기 바라겠고요. 선바이오도 혹시 모르니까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가 뭐하는 회사냐? 당사는 AI for everyone, everywhere라는 비전으로 인공지능 기술을 자율주행 자동차, 보안 카메라 등과 같은 엣지 환경에서 구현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시스템 반도체 설계 IP 기술을 개발하는 기업입니다. 반도체 이렇게 만드는데 거기에 여러 가지 기술 같은 것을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다른 회사들이 그 기술을 이용하면 라이선스나 이런 거 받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엣지 환경용 신경망 처리 장치 NPU 고성능 토탈 메모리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다. 엣지라는 말이 정확히 뭔지 모르겠는데 날, 가장자리 이런 걸 뜻하는 걸로 봐서 서버보다는 클라이언트 쪽 그런 환경을 의미하는 걸 봅니다. 여기서 나오는 상품에는 OMC, OPHY 트레이드마크 이런 건데요. 여기에 거의 대부분의 매출액을 점하고 있어요. 이 올해 반분기까지 한 61억 정도 나왔고 비율로 치면은 90% 가까이 되니까 얘가 거의 대부분의 매출을 책임지고 있다. 주요 제품인 OMC는 도대체 뭘까? 메모리 컨트롤러는 DRAM에 효율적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DRAM command를 scheduling하고 DRAM 데이터 안정성을 보장하기 위한 기능들, 즉 여러분이 컴퓨터 사면 DRAM이라는 부속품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컨트롤하기 위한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익은 얼마나 나나? 매출액은 2019년도에 12억, 2020년도에 10억, 작년에 51억, 2020년도 70억. 여러분 굉장히 큰 폭의 성장성을 지금 눈으로 보고 계시는 거예요. 올해는 70억이 반기니까 곱하기 단순히 이해하면 140억, 뭐 물론 140억 이상 나올 수도 있고 140억 밑으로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은 곱하기 단순하게 이해해가지고 140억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연평균 성장률이 굉장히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다. 그걸 보실 수가 있고요. 영업이익은 근데 다만 아직까지는 신규 기업이어가지고 흑자가 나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적자에도 불구하고 매출액 성장 속도가 굉장히 인상적이다. 매년 2배가 아니라 한 3배 정도 성장하는 편인가요? 굉장히 빠른 성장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렇게 따졌으면 근데 큰 의미는 없이 PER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작년 당기순이익이 140억, 신규 기업이어가지고 지속적으로 영업 적자를 찍고 있는데 145로 하면은 마이너스 P는 25.68 정도. PER은 그러나 이런 기업에 거의 의미가 없다. 이런 기업은 이제 매출액 성장성 보고 들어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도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지금 현재 생각으로는 그렇습니다. 9월 3주 다가오면 좀 더 한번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고 이건 이쯤대로 넘어갈게요. 선바이오, 여기 바이오 들어가니까 바이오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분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제약 기업입니다. 바이오 제약 이런 식으로 두 개를 한꺼번에 묶어가지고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굉장히 다른 거고요. 바이오 같은 경우는 사람 세포나 단백질 이런 좀 유기체를 이용하는 거고, 제약 같은 경우에는 석유 정제하면 그런 찌꺼기 물질들 나오지 않습니까? 그걸로 이제 약 같은 걸로 만드는 화학적, 얘는 생물학적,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다른 부분이죠. 근데 제약회사임에도 불구하고 바이오라는 이름을 넣어가지고 좀 흥행에 성공해 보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넣네요. 얘가 만드는 제품 같은 경우는 PEG, 폴리에틸렌 글리콜 이거리라 그래가지고 이런 약 같은 거 있으면 거기에 이제 코팅하는 물질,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왜 코팅을 하냐? 약리 활성 물질의 분자량을 높여 체내 잔존 시간을 증가시키고 약리 활성 물질의 수용성 향상으로 용해도를 증가시킨다. 즉 몸속에서 약이 서방이라고 하죠. 천천히 퍼지게 하는 거, 그런 역할을 하고 또 수용성 향상으로 이 용해도를 증가시켜 좀 더 잘 녹게 한다 얘기를 하고 있는가 봅니다. 지금까지 매출액이 발생하는 보면은 로열티 매출, 기술 사용하기도 하고 인타스사의 뉴 PEG 그 매출에 대한 러닝 로열티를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수령하고 있고요. 굉장히 괜찮네요. 2019년도에 10억, 2020년도에 20억, 2020년도 작년에 한 30억. 올해 같은 경우에는 왜 갑자기 줄었는지 모르지만 상반기에 상당히 많은 큰 폭으로 줄었어요. 뭐 제가 생각했을 때 러닝 로열티라는 건 매년 증가하는 추세를 보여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게 부분이 좀 의심스럽다. 체크를 반드시 해봐야겠다. 그리고 기술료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의미 없고요. 작년에 2억 생겼는데 뭐 거의 의미 없을 것 같고, PEG 유도체 여기서 만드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얘가 거의 대부분의 매출을 책임지고 있죠. 2019년도에 50억, 2020년도에 25억, 작년에 50억, 올해는 한 20억. 그다지 매출액 성장성은 보이지 않고 매출액이 급격히 떨어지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확인이 반드시 필요할 만한 회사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재무제표 한번 간단히 보시면 매출액이 작년 같은 경우에 반기 누적이 56억, 올해는 32억, 굉장히 큰 폭으로 떨어졌죠. 방금 전에 그 제품 매출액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요. 굉장히 한 절반 정도로 쭉 줄어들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영업이익도 따라서 작년은 큰 폭의 흑자를 좀 기록을 했었어요. 추세가 올해도 이어져 가지고 올해도 좀 영업이익도 흑자로 나오고 그랬으면 별 한 5개 정도 받을 수 있는 충분한 입장이었는데 오늘 모종의 이유인지는 모르겠으나 굉장히 큰 폭의 매출액 감소와 함께 당연히 적자로 돌아선 것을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공모가는 최대 한 16,000원 정도고요. 그럼 예상 시가총액은 한 2,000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여기 보시면 작년에 당기순이익은 적자였기 때문에 제가 보정을 좀 했어요. 보정은 영업이익을 갖다가 거기서 이제 법인세 0.2를 빼면 보통 이제 0.8 곱하면 맞거든요. 근데 계산이 조금 잘못되긴 했는데 13억 8,300만 원이니까 그거 두 배 해가지고 그대로 계산이 들어가 버렸네요. 이 부분 약간 실수가 있었는데 그러나 PER가 한 73이기 때문에 실수했으나 어쩌나 거의 의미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쨌든 뭐 이 정도 수준으로 싸게 나온 기업은 아니다. 그 정도 느낌만 알고 가시면 되겠어요. 9월 4주차 같은 경우에는 황금주간이죠. 어마어마하게 많은 기업이 몰려 있습니다. 스팩은 일단 제끼더라도 WCP, 핀텔, RP바이오 여러 가지 기업들이 있고요. 한번 살펴보시게요. WCP는 top pick이죠. 9월 top pick 2차전지주입니다. 여기에 2차전지를 모식도인데요. 보시면 양극, 음극, 그 중에 WCP 같은 경우는 이제 가운데 분리막 이거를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2차전지역 분리막은 양극과 음극을 격리하여 전기적 단락을 방지하면서 내부의 미세 기공을 통하여 리튬 이온의 이동성을 확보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수준의 공기구멍을 통해 가지고 여기에 이제 전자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전기가 통하게 되는 거겠죠. 또한 내부 혹은 외부 단락으로 인한 열폭주가 발생하였을 경우 전지가 굉장히 화재 사건이나 이런 게 많지 않습니까? 그런 화재 사건이 발생했을 때 미세 기공을 막아 리튬 이온의 이동을 차단하는 셧다운 기능으로 2차 전지의 안전성을 담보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화재를 예방한다고 하니까 상당히 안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분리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전고체 배터리 완전히 고체라 이 말이죠. 그거 나오면은 그때 가서는 또 사업이 어떻게 될랑가 모르지만 현재로서는 유망해 보인다 보시면 되겠고요. 하나 단일 제품이에요. 분리막 2019년도에 340억, 재작년에 1110억, 2021년 작년도에 1850억, 올해 반기에 1170억이니까 연말까지 곱하기 2 하면 한 2200억 정도로 예상이 되네요. 성장성이 충분히 눈부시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영업이익하고 당기순이익은 나냐? 영업이익 올해 반기에 한 180억 났고요. 당기순이익은 한 250억 흑자 찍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2021년 온기에 영업이익은 400억 흑자, 당기순이익은 어쩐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한 100억 적자, 그 정도로 수준으로 보시겠고요. 대충 영업이익 보시면 당기순이익도 계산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다 0.8 보합하면 이제 법인세 빼고 작년을 봤을 때 한 320억 정도로 당기순이익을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당기순이익은 적자니까 도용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면 공모가는 최대 10만 원이고요. 주식이 굉장히 비싸게 나왔죠. 공모 주식수는 3,400만 주, 예상 시가총액 여러분 3조 4천억 원입니다. 엄청난 대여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여기에 당기순이익 계산해가지고 PER 계산한 것은 2022년 반기 영업이익 180억이죠. 180억에다가 2를 곱하면은 1년치 대충 계산이 되고, 거기다가 법인세 0.2 빼고 0.8을 나오면 한 288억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PER은 한 117, 싸지는 않은 가격으로 나왔다. 그러나 요즘에 2차전지가 가장 유망하지 않습니까? 사회 환경으로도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top pick으로 꼽을 수도 있을 종목 같습니다. 여러분 핀텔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업 영역을 유지하고 있냐면 고해상도 인공지능 영상 분석 솔루션 기업입니다. 좀 유사한 기업이 방금 전에 보셨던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딱 떠오르시죠? 그 기업하고 거의 유사한 사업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고화질 영상을 원본 해상도에 손실 없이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독보적인 기술을 확보했다. 특히 여기에 이제 제품이 AVAX가 있는데, 이 소프트웨어가 무슨 일을 하는 소프트웨어냐, 어떻게 시장에서 매출액을 올리고 있느냐, 배경 모델링 기반의 영상 분석 솔루션입니다. CCTV 영상에서 객체를 검출하고 이벤트, 침입 감시, 통행자 개수, 배회 감시, 횡단보도 보행자 인식 등을 판별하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요즘에 CCTV 많이 쓰지 않습니까? 사람이 CCTV를 계속 보고 있는 것도 인력 낭비니까요. CCTV가 보는 화면이 평이하다, 개 한 마리 지나가지 않는다. 그러면 인간이 볼 필요가 없겠죠. 그럼 경보 울리지 않다가 혹시 사람이 여기 피사체로 나타나서 담을 넘어가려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경보를 울려주는 그런 판단을 하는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매출액 상당히 성장성이 좋은데요. 2019년도에 25, 2020년도에 50억, 작년에 82억, 올해 상반기에 40억이니까요. 올해 말까지 하면 80억 정도 작년하고 유사하지 않을까, 그 정도 생각이 들고요. 근데 다만 영업이익이 적자인 부분이 좀 꺼림칙하네요. 2019년도에는 흑자가 9,300만 원 정도 났고, 2020년도에 83만 7천원 적자, 2021년도에 8억 5,300 적자, 올해는 16억 적자. 공모가는 8,900원으로 한 주당 가격은 굉장히 싸가지고 청약하는데 거리낄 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공모 주식수는 한 1,000만 주가량 되고요. 예상 시가총액은 한 890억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21년 당기순이익이 적자이기 때문에 그냥 적자를 넣어가지고 계산을 하면 PER은 마이너스 36.67인데요. 어차피 음수니까 거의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이 정도 느낌이다. 그 정도 수준만 보시면 되겠고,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RP 바이오부터는 다음 시간에 또 만들도록 할게요. 너무 많이 시간이 이렇게 걸리더라고요. 다음 시간에 소개해드리는 종목도 좋은 종목들이 있으니까 한번 봐주시고, 여러분 고마워 함께하는 공모주신 재테크 가운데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공모주식 마사지맨이었습니다.